이지훈과 신혜성이 함께 부른 인형은 2001년에 발매된 이지훈의 스페셜 앨범 4.5집의 타이틀곡입니다. 이 곡은 H.O.T 출신의 강타가 작사 작곡을 맡아 절친한 친구인 이지훈과 신혜성을 위해 만든 감성적인 발라드입니다. 곡 정보. 곡명 인형. 아티스트 이지훈 and 신혜성. 발매 2001년. 앨범 이지훈 4.5집 Special with. 작사 작곡 강타. 장르 발라드. 노래 설명. 인형은 이별 후 남겨진 사람이 느끼는 슬픔과 그리움을 담은 곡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인형에 비유하여 감정을 표현합니다. 이지훈과 신혜성의 부드럽고 애절한 보컬이 조화를 이루며 곡의 감성을 더욱 깊이 있게 전달합니다. 특히 이 곡은 당시 음악 프로그램에서 1위를 차지하며 큰 사랑을 받았고 두 가수의 대표곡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. 가사 하이라이트. 아침이 오는 소리에 난 잠이 들어요. 오늘도 역시 그대 날 잊고 보냈었는지, 그렇게도 쉽게 괜찮을 수 있는지. 미안해요. 이기적인 나였죠. 사랑한다는 이유로 내 곁에만 두려 했었던걸요. 그래요. 난 가장 중요한 걸 모르고 있었죠. 사랑한다면 그대가 언제나 행복해야죠. 괜찮아요. 이대로 있을게요. 당신과 상관없이 그냥 홀로 지킬 수 있는걸요. 사랑해요. 정말 한순간도 변함이 없어요. 그대 없는 빈자리도 사랑하며 살아갈게요. 리메이크 및 커버. 이 곡은 이후에도 다양한 아티스트들에 의해 리메이크되었으며 특히 EXO의 백현과 NCT의 도영이 참여한 리메이크 버전이 화제를 모았습니다. 또한 MBC 복면가왕에서 산체스가 이 곡을 불러 감미로운 보컬로 주목받기도 했습니다. 감상하기. 이 곡은 유튜브 등 다양한 음악 플랫폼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이지훈과 신혜성의 라이브 무대는 두 사람의 감성적인 하모니를 느낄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.